쥬쥬야, 비타민 먹어요? 쥬쥬야. <laughs> 너무 열심히. 쥬쥬야, 비타민 먹어요? 비타민?
Ouais, ouais. T'as vu, c'est c'est ouf quand même. Mais ouais, il se, il se, Juju, il répond pas méchamment et euh, Sonny, il joue.
<laughs> 선생님 표정 봐.
Elle est content. Mais si tu sens que, tu sens que Juju, il est serein, quoi. C'est, euh, s'il veut, s'il veut sortir les griffes, il y va, quoi.
쥬쥬 방구 껴, 방구!
Ouais, c'est ça, il sort les griffes et puis du coup, bah. Ou sinon, il se barre en hauteur. Ouais, donc du coup, les deux, ils vont faire du.
<laughs> 해반이 장갑에, 장갑에다가 목도리까지 하고 나왔어요. 유월에. 그리고 날씨가 되게 덥지는 않은데 이십 도 정도 되거든요. 이십 도? 근데 오늘 굳이 저렇게 목도리랑 장갑을 하고 오시겠다고.
엄마, 음, 파란색, 파란색, 파란색 자동차.
<laughs> 파란색 자동차.
파란색, 파란색.
<laughs> 꽃이 있어?
응? 응.
오늘은 잠깐 지피에 갈 거예요. 지피는 글쎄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? 약간 다이소 같은 느낌?
위에 호도 있어, 위에.
<laughs> 다이소만큼 싸진 않은데 그래도 꽤 저, 전체적으로 좀 저렴한 편이고, 뭐 비슷한 걸로는 라파푸이라는 곳도 있고 지피도 있고. <laughs> 그래서 여기에 그냥 잡동사니들 많이 팝니다. 그래서 잠깐 뭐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가 보러 왔어요. <laughs>
이 시내 가서 맥주
아휴, 아, 요거 여기 누가 앉아? 햄스터 혼자 앉을 수 있겠다. 햄스터.
근데 맥주를 하는 거야. 근데 키위는 뭐야, 키위?
아, 맥주 어떻게 알았어? 맥주 하는 건지 어떻게 알았어?
맥주.
샤워볼 구십구 센트. <laughs> 샤워볼 아직 있지 집에?
하는데,
<laughs> <laughs> 이쪽 가보자. 엄마 락앤락 그거 반찬통 같은 거 좀 필요해요.
이것도 던질 수 있어, 이것도.
아, 이거, 이것도 던질 수 있고 공도 던질 수 있어요.
응.
<laughs> 지금 전진을 못하고 있어. <laughs> 장난감 여기에 갇혔습니다.
엄마 이거.
그 뭐야?
어, 우리가 있는 거.
우와. 우리가 있어. 맞아. 앞으로 갈까요?
엄마 스티노 봐, 스티노.
어? 어, 스틸. <laughs> 볼펜 너무 예쁘네.
어디 퍼플?
볼펜 저기 위에 있어. 에반 앞으로 갈까요, 이제? <laughs>
어?
어떤 거, 에반은?
이거 사고 싶어, 나갈 수 있어.
이거? 날아갈 수 있어? 이거 좀 작지 않나, 에반이한테는? 육 유로. 몇 살짜리야? 세 살에서 여섯 살짜리다. 이거 에바나, 에, 에반이가 하기는 아직 좀 작은 것 같아. 조금 작은 것 같아. 조금 아기들이 하는 거래, 에바나.
아,
아, 오케이. <laughs> 에반이 일리 오세요. 이쪽에. 누나 저기 갔어. 에바나.
이거 묻어야.
이건 아무것도 아니야? 가자, 가자. 가자. 아이고. 시아, 그거 낚싯대 찾았어? 못 찾았어?
엄마?
어?
엄마? 이거 사도 찾아 걸어다니서.
에반이 거 없어서 에반이 이어폰 사고 싶어? 칠십오 센트.
응.
<laughs> 우리 집에 찾아보면 이어폰 있을 텐데. 에반이 이어폰 어디다 쓰고 싶어요?
이렇게 이렇게 어떤, 어떤 걸 좋아하는 거. 이거, 이거, 이 오렌지.
오렌지 색깔도 좋아?
이거 봐, 이거, 뒤에. 이거, 이거, 이거.
근데 에바나 집에 에반이 거 초록색 있잖아, 초록색.
아니, 망가져서.
그거 안 돼?
응. 저번에 해봤어요. 그냥 안 돼서.
그랬었어? 일단 둘러보자. 이거 세 개짜리 일 점 구구 유로입니다. <laughs> 띠띠띠?
야.
머리카락 파, 어, 저기 미용실 아저씨 오빠가 머리카락 파란색이네. 어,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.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참깨, 참깨 해바라기 씨가 들어있는 복마몽표 비스켓 과자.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, 엄마 샤야.
응, 난 오레오.
<laughs> 오레요?
<laughs>
이거 살래.
오레오 일 점 칠일.
여기도.
너무 큰데? 그 위에도 있어? 에바나, 그거는 엄마 집에 사놓은 거 있어. 야, 이거 엄마 지금 처음 보는데? 노란색 오레오? 이건 뭐지?
아니, 이거, 이거.
<laughs> 내려놔? 핑크색 오레오도 있어.
초콜릿. 뭐, 초콜릿.
이거 왜 핑크색이야? 왜 레이디 가가지?
이거는 몰라.
바닐라 맛.
이거는.
나 이 노란색이 더 맛, 치즈 샌드 같이 생겨, 치즈 샌드.
와.
<laughs> 맛있을 것 같은데? 뭐지?
레이디 가가.
레이디 가가? 왜 레이디 가가지, 근데?
붙었어.
어, 지금 뭐가 좀 바뀌었어. 한, <laughs> 원래 소스도 다른 데 있는데 여기 다 있네? 여기는 악숑이라는 매장인데, 어, 악숑에 저는 소스 좋아해요. 악숑에 파는 이 빅제프 소스가 다 맛있더라고요. 이건 핫소스인데 약간 sweet chili였던 것 같은데? Sweet chili는 거랑, 이건 뭐야? Creamy hot. Spicy garlic. 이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한번 사봐야 되겠다. 이것도 할라피뇨 라임 소스인데 이것도 맛있었어요. 가격은 일 점 이구 유로. 음, 맛있어. 뭐 샌드위치 할 때도 넣고 햄버거 할 때도 넣고, 아, 그리고 요것도 이거 맨날 사는 건데 이것도 마늘 소스. 이것도 샌드위치랑 햄버거 할 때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이거는 뭐 나비도 잡고 <laughs> 물고기도 잡고 하려고 샀는데, 어, 하나에 육십구 센트 해서 에반이 하나, 시아 하나 샀습니다. <laughs> 에반아. <laughs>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써니야. 지지야. 너 거기서 뭐해? 엄마 기다려? 엄마. 엄마 치카 다 했어. 응?
에반이 뭐해?
몰라, 도도.
잘 거야?
응, 도도.
또 방에 가서 자자. 엄마 다 했어.
아, 다 했어.
응, 엄마 세수 다 하고 치카 다 했어. 그거 자자. 잠깐.
아니, 쭈쭈.